俺たちがガンダムだ。
알리에서 건담 헤드를 구매해보았다. MechWarrior? 비범한 네이밍 센스에 감탄했음. <laughs> 간지나는 데칼과 부착 위치 설명서가 있네요. 쿠나이 같은 안테나 뿔. 와우, 생각보다 멋집니다. 스위치를 켜봅시다. 여기를 터치하면 모드가 바뀜. 헬멧 거치대 준비 완료. 스위치 온! 세 가지 점등 모드 확인 완료함. 헬멧 내부는 다스베이더 느낌? 건담 헤드에 C타입 충전. 이것은 무려 건식 데칼? 초 집중 모드. 데칼 스티커 부착 완료. 고장 없이 무사히 도착해서 기쁘네요. <laughs> 너무 좋은 퀄리티입니다. 이제 머리에 써봐야겠어요. <laughs>
俺たちがガンダムだ。